네, 간단하게 우리 주님의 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이민아 전도사님, 조현 장로님 앞에 드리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이고 그 말씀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아, 세 가지가 많다고 그래요. 어, 미용실이 많고 부동산이 많고 목사가 많다고 그래요. 지나가다가 목사님 그러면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자기 부르는 줄 알고 뒤돌아서서 다 쳐다보고 인정하시죠? 네. 아, 선교사도 많아요. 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아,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명을 다 끝내고 아, 의의 면류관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그것을 향해 달려가신다. 아, 그렇게 사도 바울의 신앙의 고백을 했어요. 코로나가 끝나고 이민아 전도사님이 교회를 세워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아, 저한테 많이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셔라 그랬더니 한 달도 안 돼서 교회를 허락해 주셨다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는 것은 소명이라고 그래요. 콜링이라고 그러죠. 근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미션이잖아요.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여기들처럼 이렇게 많아요. 그런데 사명 감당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도 내 사명을 하려고 했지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려고 잘 안 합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이민아 전도사님, 조희연 장로님께서 하나님의 소명을 분명히 받으셨다면 내가 좋아하는 사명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야 사도 바울처럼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의의 면류관을 받기까지 두 가지를 마음에 새기고 했어요. 하나는 자기가 배운 모든 학문과 지식, 경험, 능력을 다 배설물로 여겼어요. 그리고 매일같이 주님의 보혈의 십자가의 앞에서 죽노라, 두 가지를 가지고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런 뜻깊은 자리에 초청을 받아서 여러분들과 같이 교제를 나누면서 저도 그리고 여러분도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직분자로, 사명자로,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장차 천국에서 지금과 같이 주님을 찬양하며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즐거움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